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해주부티비입니다. 오늘은 십 배 오를 AI 주식 탑삼 목표 주가 IONQ 테슬라를 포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IONQ 주식이 어제 조금 하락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한 사 퍼센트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를 이렇게 하락을 한 것 같아요. 처음 주식시장이 시작했을 때는 팔 퍼센트 정도 급등을 했고, 다른 디웨이브 같은 경우는 십칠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마감을 할 때는 좀 하락 마감해서 좀 아쉬웠다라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IONQ가 전고점인 삼십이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일 개월 동안 백 퍼센트 상승을 해오고 있다는 거, 그리고 계속 오르고 있다는 것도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IONQ는 최근에 미래 양자 컴퓨터의 동력을 공급하는 차세대 레이저 시스템을 위한 엔케이티 포토닉스와 파트너십을 발표를 해서 이온 트랩 레이저 파장 및 전력 요구사항을 해결하는 데에다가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저를 더 정교하게 사용할 수 있고 전력의 효율을 올릴 수 있는 그런 방식을 통해서 정확도와 효율성을 동시에 개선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강조를 드리고 싶고, 최근에는 아이맥과 협력해서 광자 집적 회로를 통해서 양자 컴퓨터 성능의 규모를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자를 직접 회로에다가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했다. 양자 컴퓨팅 성능의 경계를 넓히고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큐비트 수를 늘리는 데 있어서 시스템 성능과 견고성을 개선을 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를 드리고, 마지막으로 큐비텍 인수를 통해서 양자 네트워크 그리고 양자 클러스터 구축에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저 개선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양자 직접 회로를 또 이제 기술을 어 이제 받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양자 클러스터 멀티 큐피유 구축에 어 많은 부분의 호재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세 가지 호재가 동시에 발표됐기 때문에 주식의 가격은 반드시 오를 것이다. 그리고 뭐 양자 컴퓨터의 성능도 엄청나게 개선될 것이다. 그래서 육십 큐비트짜리 이후에도 넘어가는데 굉장히 문제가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제가 이제 상승을 예측을 했는데 주식이 조정을 받았다. 그래서 조금 아쉬운 면은 있었다라는 점을 강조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optical input, 뭐 electrical input 이런 걸 조정하는 부분에 있어서 기술이 계속해서 개발되겠죠. 레이저 시스템도 개발이 되고 있고, 양자 회로, 양자 집적 회로 모든 부분에 대한 기술이 지금 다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최종 기술이라고 보는 거는 육십사 큐비트짜리 칩 두 개를 연결하는 것의 출시가 바로 그 기술이 될 수가 있겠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근데 사 분기 때에 그런 것에 대한 뭔가 발표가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일 분기 때도 그런 발표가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캐시 밸런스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 가지고 있습니다. 삼천팔백억 이상을 가지고 있는데 이번에 인수로 인해서 돈을 좀 많이 썼다는 것 빼고는 그래도 당분간은 버틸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유상증자까지도 시간이 좀 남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매출이 계속해서 연간 백 퍼센트 성장하는 가운데, 그리고 다양한 기술이 확보되고 또 양자 컴퓨터 성능이 좋은 것이 출시된다는 가정 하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아스트라제네카와 엔시스와 같은 상업 기업들과도 협력을 지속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번 제가 목표로 하는 IONQ 주가는 한 삼십이 달러 전고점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추가 상승 여력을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잡아갈 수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제 조정은 이제 가파르게 올랐던 주식에 대한 어떤 그냥 시장의 조정 반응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이후로는 무난하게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점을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팔란티어 테크놀로지, 이제 지붕 뚫고 하이킥하고 있습니다. 육십 달러를 어, 벌써 가버렸습니다. 제가 저번에 영상 올릴 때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서 한 적정, 적정 주가가 이천이십 년도 사 분기 때는 육십 달러에서 육십이 달러까지 이천이십사 년도 사 분기 목표 주가를 말씀을 드렸는데 어, 벌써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는 어떤 마인드셋을 가지고 접근해야 되는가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싶고요. 장기적으로는 열 배, 어, 천조까지 올라갈 기업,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올라갈 기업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실적이 좋다라는 거는 뭐 이번에도 계속 강조를 드렸었고, 그런 실적이 군사용 소프트웨어, 이런 보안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그런 곳이죠. 군사용 보안 그런 쪽에서 뛰어난 매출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은 이 팔란티어의 소프트웨어 플랫폼에 대한 신뢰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를 강조를 드리고 싶고, 미국 국방부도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했기 때문에 AI 머신러닝 부분에 있어서 이번에 신규 계약 천억 원 이상을 이제 투입을 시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AI 머신러닝에 대한 이 데이터가 계속 쌓이고 있다. 이, 이런 군사적인 부분에 있어서 내비게이션 뭐 그런 부분도 있잖아요. 그래서 정확하고 신속하고 그다음에 지피에스 기반의 적을 타격할 수 있는 그런 드론 개발하는 데 있어서 탁월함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팔란티어는 어, 앞으로도 군사적인 목적에서는 계속해서 이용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고, 상업적인 부분에서도 사용이 되는데 상업적인 부분에서 개선도 높, 높게 유지되고 있고, 그리고 기업들이 반응이 좋기 때문에 상업적 분야에서도 사십 퍼센트 이상 매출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돈을 많이 벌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주식 valuation을 계속 높여가는데 그런 기여를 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도 이십, 이천이십오 년도 삼 분기까지의 이피에스 값이 거의 일 점 오 배 이상 이렇게 증가를 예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목표가는 칠십 달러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한 이천이십사 년도 사 분기부터 이 분기까지 육십에서 한 육십오 달러까지 움직여질 것이다 라고 했는데, 지금 이미 육십이 달러를 올라와 버렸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주식의 가격 상승세가 너무 가파르다. 어, 그래서 기분은 좋긴 하지만 지금 더 사가지고 더 오르는 것을 만끽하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점을 생-, 말씀을 드리지만은 삼 분기까지는 칠십 달러 여전히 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칠십 달러까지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사실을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일 분기까지는 칠십 달러, 어, 칠십 달러를 바라보실 수가 있다. 어, 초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연간 성장률이 삼십 퍼센트 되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목표 주가는 지금의 네 배 이상 거의 한 삼백 달러까지 시가총액 한 삼백 조까, 삼백 조까지는 올라줄 수 있을 그런 기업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 초장기 투자까지 뭐 열 배까지도 보고, 어, 볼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테슬라, 오늘의 주인공 기업, 지금 삼백오십 달러를 기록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삼백십오 달러, 한 삼백이십 달러를 목표 주가로 보는 것이 적정하다, 이피에스 값을 기준으로 했을 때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는 그런 이제 예측의 범위를 넘어선, 어, 어떤 꿈의 영역, 어, 새로운 영역, 신세계로 진입을 했다. 그러면 이제는 더 이상 이런 valuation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어떤 이슈나 아니면은, 어, 그냥 주가적인 모멘텀을 많이 받아갈 것이다 라고 보는데요. 이슈 같은 경우는 이제 트럼프 이슈가 있죠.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과 굉장히 좋은 그런, 어, 관계를 맺게 됐으면, 됐습니다. 트럼프 대선 캠프에다가 뭐 천억이 넘는 그런 돈을 투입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부분에서도, 어, 약속도 받았고, 또 정부에서 어떤 개혁을 담당하는 정부 효율성 위원회를 이제 수장을 맡게 될 거라고 얘기를 되면서 이제 연방 관료 트럼프가 늘 주장하는 것이 관료 조직은 줄이고 싶다. 그리고 민간에서 일하는 부분에 그런 생산하는 사람들을 더 많이 그런 역할을 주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런 정부 관료의 그런 조직에 좀 약화되고 또 생산 기업들 이런 사람들 씨이오들이 뭔가 더 역할을 맡게 될 수가 있는데, 특별히 머스크 같은 경우는 뭐 스페이스X, 에이아이, 뉴럴링크 같은 여러 가지 에이아이 기업들을 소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트럼프의 뭔가 법률적인 그런 규제에 대한 완화를 약속을 받게 된다라면은 자신들의 에이아이에 관련된 기술 개발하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수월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덕분, 더군다, 거기에 더불어서 에프에스디 같은 경우 뭐 자, 주차 해제, 주차 후진 이런 거, 사이버트럭 에프에스디 이런 부분 개발하는 것 중에서 규제 승인을 받는 부분에 있어서 미국에서 그런 승인을 어, 받는 게 굉장히 수월해질 수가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사람 시장에서 굉장히 좋게 반응해 줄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테슬라의 목표 주가는 전고점입니다. 이제는 한 사백 달러까지는 열어둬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사백 달러를 찍고 나서 그 이후에 어떻게 될 것인지는 어 이제 뭐 그거는 이제 예측의 범위를 벗어나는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때 사백 달러 찍으면 좀 부분 매도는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최장기적으로 투자했을 때 시가총액을 이제 많이 높게 한 칠, 칠천조까지, 칠천조까지 보고 있고, 저번에도 영상에서 열 배 이상을 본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사백 달러를 찍어도 매수를, 매도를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그냥 주식의 가격을 변동을 보지 않고 투자하신다면은 매도하지 않고 가져가셔도 됐다라고 보고 있고, 만약에 이제 내가 더 좋은 주식을 발견했다, 사백 달러면은 만족한다, 어, 이전 전고점에서 딱 내가 정리하고 새로운 미국 주식을 찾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번 사백 달러를 기대를 해보시는 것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삼백오십 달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사백 달러, 어, 사백 달러까지는 기대를 해보자 라는 점을 강조를 드립니다. 이상 열 배 오를 에이아이 주식 탑삼 목표 주가 IONQ 테슬라를 포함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식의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뭐, 어, 또 이제 더 큰 기대감이 생기기도 하고요. 하지만은 제가 바라보는 주가는 한 열 배 이상 이렇게 바라보고 있고, 장기적인 투자를 지향하기 때문에 이런 뭔가 이제 급등하는 때는 또, 어, 기분도 사람이 좋아지고 막 이렇게 조금 선택하는 데 있어서 뭔가 이제 좀, 어, 판단력이 흐려질 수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최대한 진중한 자세로 그냥 시장에 대해서 또 이제 또 생각하고 또 마음을 정리하는 그런 시간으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해주부티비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